경기 시작했습니다. 칠, 오, 사, 삼,
와우.
턴오버. 리노, 리노, 리노.
슛! 슛!
와.
와. 와.
오, 사.
다 주신 것 같아요.
남은 시간 삼 분 오십 초. 리바운드.
와.
리바운드. 들어갑니다. 노진 선수 삼 점. 김재훈, 와.
오.
현재 스코어 팔 대 사. 남은 시간 약 삼 분가량 남아있습니다.
어, 죄송합니다. 앞에 있어서 죄송합니다.
와.
와.
이 분 남았습니다.
형도 있, 있긴
자.
아, 있긴 한데.
하잖아요.
있긴 한데. 안 보여. <laughs>
어, 어, 어. 멘탈 잡아주세요. 자, 현재 시간 오, 사, 삼, 삼 점.
와우.
들어갑니다. 노준서. 들어갑니다. 다시 노준서. 김재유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파울.
성현아, 혹시 그 사진 지웠니?
어, 아주 안 좋았어.
야, 임마! 지우라고! 야! 야, 임마! 야, 야!
에, 잠깐만. 저, 저, 진짜, 진짜 까먹었어. 진짜 진짜.
박지훈.
<laughs>
아니, 노린 게 아니라.
네.
내리자.
자, 현재 십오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어? 어, 실례, 아, 야, 야, 내가, 내가 겨우, 어, 뭐냐, 현우한테 너 그렇게, 어, 기가 막히다, 했다 했는데, 야, 씨.
삼 점. 십, 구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비.
믿는다, 믿는다, 믿는다. 이거 진성이한테 넘어가는 순간 이거 끝난다.
과연 칠 분이 다 필요할지 안 할지. 문진호. 나이스 스틸. 올라갑니다. 그 다음에 노준서 들어갑니다. 네.
골킥 안 나옵니다.
아.
격렬하게 따라가는 점수차 프리컷.
어, 없는 것 같은데, 근데?
현재 스코어 십육 대 십이, 남은 시간 이 분, 사 분. 아, 최영 선수의 자유투 성공률 백 퍼센트가 여기서 깨집니다.
메뉴? 메뉴에? 일도, 일도. 아, 오케이.
나이스.
고생했다, 고생했다, 고생했다. 이제 이거
삼 점.
와우.
와우. 까비. 구병훈 오픈. 큰어른팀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. 삼 점 들어갑니다. 큰어른팀 할 수 있습니다. 아하.
와. 역시 카카오.
저거, 저거 다음, 다음이겠지?
삼 점! 일 점, 일 점, 일 점! 일 점도 허용해서 안 되는. 재환이 형, 재환이 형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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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채영, 채영, 채영! 삼, 이, 일!
아!
오, 사, 삼, 이, 일. 영 퍼센트를 지켜냅니다. 네. 김진솔 이 점. 김재한 이 점. 예. 김진솔. 드라이빙. 스텝 밟아봤고, 김자! 오! 병, 이십오. 삼 점을 넣습니다. 김태근. 와. 오, 사, 삼, 이, 일.
슈팅. 권도현 들어갑니다. 두 점. 나이스 커팅. 팀파울 하나 올라갑니다. 팽키. 득점. 현재 스코어 십 대 삼. 후이도. 까비. 김재양. 아, 수비 잘했는데 까비.
와.
김재양 네. 남은 시간 이십오 초, shot clock 칠. 삼. 현재 스코어 십삼, 육 대 십삼. 십오 초 남았습니다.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비. 카운트, 카운트, 카운트. 아, 까비. 권도현 선수 잘 밀리지 않습니다. 삼 점. 와. 오, 사, 삼, 이 점. 김현주. 와.
와.
콜. 현재 스코어 구 대 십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어.
권도현 오픈 찬스. 안 들어갑니다. 삼 점. 스코어. 권도현 삼 점. 김다현, 김다현, 김다현. 수비 하나, 수비 하나. 안 돼. 와. 김다현. 정신 차렸습니다. 김진솔. 와. 삼 점 라인 한 걸음 뒤에서 깔끔하게 넣어버렸습니다. 김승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! 결승전 십삼 대 이십일.